어, 챕터 일 문장의 형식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 형태는 문장의 어, 필수 성분이 주어하고 동사가 있어야 되겠죠. 문장에서 주어하고 동사. 그래서 주어 동사만으로도 완전한 문장이 될 수 있는 게 우리가 바로 이제 일형식 동사, 일형식 문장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첫 번째 우리가 예문을 좀 확인을 해보시면요. 일단은 첫 번째 my head 주어가 되겠죠. 주어가 해석할 때는 은는 이가로 해석이 되는 거고요. 동사는 뭐뭐 하다라는 의미가 돼 있어서 지금 머리가 아프다라는 내용에서 ache 뒤에 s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의 주어는 명사고요. 그 다음에 나의 머리가 ache, s가 붙으면서 아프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일 때는 동사에 s나 es를 붙이는 것이 맞겠죠. 그렇죠? 그래서 단수 주어일 때는 단수 동사 같이 보시면 좋겠고요. 일단은 내 머리가 아프다 해서 문장이 완전하죠. 문장의 의미가 완전하기 때문에 이 동사를 우리가 무슨 동사라고 하냐면 완전 자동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자동사라는 용어가 조금 생소하다고 한다면 십 페이지에 있는 용어 정리에 나와 있어요. 자동사라는 게 일단은 목적어가 필요 없는 동사다. 이렇게 즉 동사가 나타내는 동작이 주어에만 미치는 동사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내 머리 주어에만 미치죠. 그죠? 이 동작이 내 머리가 아프다라는 이 문장. 그래서 동사는 완전 자동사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여기 밑에 이제 완전 자동사라는 게 보통 이제 뒤에 형용사나 아니면 뭐 부사라든지 명사라든지 더 이상 어 이제 문장 성분에서 이제 필요하진 않아요. 그죠? 동사 뒤에 부사, 뭐 구는 올 수는 있지만 명사나 형용사가 어, 뒤따르다면 일단은 어, 그 주어 동사 문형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밑에 예문의 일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쭉 보시면요. appear이라는 단어가 나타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일 번에 돌고래가, 돌고래들이 appeared, 나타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 near the shore이라는 거는 일단 near이 전치사예요. 그래서 전치사 구가 뒤에서 수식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해안가에 이렇게 나타났다. 그러니까 주어하고 동사만으로도 문장의 의미가 완전하다고 하면은 맞겠죠. 두 번째, traffic accident, 교통사고가 occurred, 발생했다, 일어났다. 마찬가지로 주어와 동사만으로도 완전한 의미가 만들어집니다. 자, 삼 번과 사 번, 네, 그 다음에 오 번 각각의 이제 그런 내용을 가지고 있고요. 육 번을 조금 살펴보시면은 육 번의 matter이라는 게 중요하다라는 자동사의 개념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age doesn't matter in learning. 배우는 데 있어서는 나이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쵸? 중요하다 또는 문제가 되다 이런 표현인데요. 여기서 matter는 일단은 자동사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 동사만으로도 완전한 문장으로 쓸 수 있는데 얘가 품사가 명사도 있어요. 그래서 밑에 보시면 This is a very important matter. 자, 이것이 매우 중요한 문제다 했을 때 동사 중요하다가 있고요. 그다음에 명사 중요하다 또는 문제를 가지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칠 번에 honest, 이 친절이라, 아니, 정직함이라고 하는 것이 count, 중요하다. 자, count가 자동사로 쓰였을 때는 중요하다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제 셈을 세다 할 때 자동사의 개념 브이아이로 체크를 하고요. 브이티, 타동사의 개념 같은 경우에는 셈을 세다. 그래서 밑에 내용 보시면 그 목적어가 나와 있어요. Count the plate, 접시에 수를 세라 이렇게 나와 있죠. 그쵸? 그래서 뒤에 접시라는 그 접시 수를 세라라는 어떤 목적어가 나와 있기 때문에 count가 타동사로 쓸 때는 셈을 세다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동사가 물론 자동사, 타동사 두 개 다 있을 수 있는데 이렇게 의미 차이가 있는 것들은 따로 의미를 알아주셔야 되겠죠. 자, 팔 번에 work 마찬가지로 작동하다 또는 밑에 work 효과가 있다. 작동하다와 효과가 있다. 둘 다 자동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밑에 I work part-time 할 때 시간제, part-time, 시간제 일을 한다. 자, 여기서 이제 work는 타동사의 개념으로 목적어 part-time이 필요한 네, 타동사가 되겠죠. 자, 밑에 I have some work 할 때 이 work는 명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해주고 있습니다. I have 나는 일할, 할 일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요. 자, 구 번에 will do. 여기서 do라고 하는 것은 적절하다, 충분하다라는 자동사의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한 조각의 케이크 will do for me. 나에게는 적절하다. 근데 우리가 이제 do라고 하는 게 보통 타동사의 개념이어서 하다, 무엇을, 목적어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그래서 밑에 he does his work 할 때 이 does는 타동사의 개념으로 어떠한 일을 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타동사가 두 개 다 있고요. 자동사일 때는 충분하다, 적절하다 의미를 가지고 있고 타동사는 무엇 무엇을 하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됩니다. Kindness는 친절함이고요. will pay. 이 친절함이라고 하는 것이 will pay. 결국에는 네, pay라고 하는 게 지불하다 할 때는 네, 밑에 pay for 전치사를 써가지고 목적어를 쓰고요. 여기서 그냥 pay에서 문장에서 주어 동사만으로도 문장이 이제 끝났을 때는 수지에 맞다 또는 이득이 되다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친절함이라는 게 결국에는 어, 이득이 된다, 도움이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문제를 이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개념 A 문제하고 독해 B 문제 같이 풀어보시면서 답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두 번째 주어 동사 보어 기본 형태, 이번에는 이형식 동사, 이형식 문형으로 가겠습니다. 일단 주어는 both of them 에서 주어가 일단은 그 둘 다를 얘기를 하고요. 동사는 are, 비동사가 어, 복수형이 되겠죠. 그래서 그 둘 다는 my best friend다라는 보어 자리에 주어를 설명해주는 주격 보어 자리에 품사가 명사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를 설명해주는 이 보어 자리에 명사가 나왔을 때, 자, 주어를 설명해주는 보어 자리에 명사일 때 주어하고 보어하고 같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에 둘 다는 나의 best friend이다. 주어와 보어는 같다. 같은 형식 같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만약에 이와 같이 어, 이번에는 both of them are intelligent 라는 intelligent가 이제 어, 지적인 이런 뜻이잖아요. 그쵸? 네, 형용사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intelligent와 같은 형용사가 나왔을 경우에는 주어와 이제 목적, 아니, 주어하고 어, 보어가 같다라기보다는 주어를 설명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주어의 성질이나 상태를 네, 설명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주어, 동사, 보어. 네, 보어가 이제 명사와 형용사가 되잖아요. 그쵸? 근데 시험에서는 이제 보어 자리에 부사가 나왔을 때 문장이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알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보어 자리에는 부사를 쓸 수가 없다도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보어는 이와 같이 명사와 형용사 둘 다 가능하죠. 명사와 형용사 가능하지만 부사는 쓸 수가 없다라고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이제 보어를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appear이 아까는 나타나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때는 일형식 동사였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형식 동사로 주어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appear이라는 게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이런 의미를 갖게 되면서 주어에 대해서 보어, 주격 보어가 설명을 해주죠. 그의 제안은 첫 번째 일 번에 his proposal, 그의 제안은 acceptable, 받아들여진다. 뭐 이런 얘기잖아요. 그쵸? 인정되어진다, 받아들일 만하다 이런 거니까 그의 제안이 나타나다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의 제안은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 해가지고 받아들일 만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좋겠죠. appear하고 그 다음에 seem 이 두 개 다 마찬가지로 뭐뭐인 것처럼 보이다, 뭐뭐인 것 같다라는 이형식 동사입니다. 자, 보어 자리에 형용사 체크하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I feel, feel이라는 동사 뒤에 responsible, 내가 책임감을 느꼈다라는 얘기인데 responsible은 품사가 형용사가 되겠죠. 그쵸? 형용사를 보어로 쓸 수 있는 feel이라는 게 결국엔 이형식 동사, 어떠한 느낌이 든다라는 거죠. 삼 번의 look, 이형식 동사 뒤에 보어 자리에 different, 형용사 왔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의 smell, 어휘가 냄새가 난다는 거죠. sour은 일단 신 냄새가 난다 해서 형용사가 되겠어요. 자, 오 번도 보어 자리의 형용사, 육 번 salty 형용사입니다. 자, 칠 번에 the dog was lying 있습니다. Asleep. 자, asleep이 형용사예요. 잠이 든 이런 뜻이죠. 그럼 문장의 이제 주어가 dog가 되겠고요. 그, 자, 그 개는 lie, 눕다 이거죠. 그런데 누워 있었다 과거형 lie, lay, lain이 되는데요. 지금 여기서 I가 Y로 바뀌면서 진행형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태에 있다라는 이형식 동사인데 이제 진행형으로 쓴 거죠. 이형식 동사입니다. 그럼 뒤에 이 개의 상태에 대해서 보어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아까 보어는 명사나 형용사를 쓴다고 했어요. 그래서 asleep이라는 어, 잠이 든 형용사를 쓰는 게 이 주어의 상태를 설명해주는 보어 역할로 어, 잘 쓰는 게 되겠죠. 팔 번에 kept라는 동사도 뒤에 보어 자리에 형용사 quiet가 쓰였고요. 자, remains도 뭐뭐의 상태에 있다라는 의미에서 뒤에는 어, a mystery라는 명사, 그죠? 자, 십 번에 stays 뒤에 형용사, became 뒤에 명사, 그죠? 그 다음에 came 뒤에 loose가 느슨한의 형용사입니다. 이형식 동사의 보어 자리에 지금 명사가 왔는지 형용사가 왔는지를 보고 있어요. 십삼 번에 I fell, 이렇게 fell의 asleep은 아까 잠이 든, 그래서 여기서 fell asleep, 잠이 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내가 잠이 든 상태다. 십사 번에 내 계획이 went가 go의 과거형이죠. go가 가다 일 때는 일형식 동사이지만 이형식 동사일 때는 어떠한 상태를 얘기를 해주는 거기 때문에 내 계획이 나쁜 상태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그래서 went wrong이라는 보어 자리에 어, 이제 형용사 wrong이 나왔고요. 오 번에 get이라는 동사도 이형식 동사일 때는 어떤 상태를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nervous라는 보어 자리에 형용사가 나왔습니다. grow도 big 형용사 나왔고요. turn 뒤에 cold 이것도 마찬가지로 형용사. 그래서 날씨가 turned cold, 이번 주에 어, 추워졌다. 이렇게 추워졌다라고 해석을 하셔가지고 turn이라는 게 이형식 동사를 쓰였을 때는 어떤 상태가 되다, 예, 어떻게 변하다, 어떻게 되다, 뭐뭐 해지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된다라는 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그 동사가 일형식 동사인지 아니면 이형식 동사인지를 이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이제 문제를 마찬가지로 문제를 풀어보시고요. 그 이제 오른쪽에 golden rule이라는 부분에서 우리가 주어 동사 문형도 만들고 주어 동사 보어 문형도 만들 수 있는 다음에 동사에 주의해라 해서 이렇게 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동사 be 같은 경우는 일형식 동사, 주어 동사만으로 쓰일 때는 네, be동사 같은 경우에는 뜻이 뭐죠? 네, 여기서는 뭐뭐 있다 또는 주어 동사 보어, 네, 보어가 필요하다고 하니까 이형식 동사가 되겠죠? 이형식 동사는 이브이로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형식 동사 같은 경우에는 뭐뭐이다 라고 해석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네, 요거 appear이라는 게 일형식 동사일 때는 아까 나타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었죠. 그쵸? 근데 만약에 이형식 동사의 appear 나왔을 때는 어떤 상태를 설명하기 때문에 뒤에 뭐뭐인 것 같다, 보어 자리에 형용사를 썼습니다. 맞죠? 그래서 나머지 remain, grow, go, stay 이런 것들이 일형식 동사와 이형식 동사 둘 다 쓸 수 있는데 일형식 동사의 뜻과 이형식 동사의 뜻이 지금 다르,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구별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B번의 어법 문제를 풀다가 여러분들이 항상 주의하셔야 되는 게 보어 자리에는 그 부사를 쓸 수가 없어요. 네, 부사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부사를 쓰면은 안 되죠. 그쵸? 부사를 쓰면 안 되는데 삼 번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에 a dog, 개가 appear, 이 appear이라는 동사가 일형식 동사도 있었고 이형식 동사도 있었잖아요. 근데 단순히 개가 나타났다 이렇게 되면은 일형식 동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떠한 상태이다. 그러면 주, 이 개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보어가 필요한 자리인데요. 그 삼 번에 보시면 개가 어, from behind the door, 문 뒤에서 갑자기 뭐뭐한 상태다라기보다는 나타났다 갑자기가 좋겠죠. 그쵸? 일형식 동사라고 하면은 주어하고 동사만으로도 어, 문장의 의미가 완전하기 때문에 동사를 그냥 수식해주는, 의미상 수식해주는 suddenly라는 부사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appear이 지금 일형식 동사가 있기 때문에 이 자리는 보어 자리가 아닙니다. 이, 이 자리는 완전한 동사, 완전한 자동사를 수식해주는 부사 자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suddenly가 답이다. 그래서 그 동사가 일형식인지 이형식인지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십육 페이지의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 문형으로 갈 건데요. 주어가 명사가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목적어도 마찬가지로 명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어를 안다면 목적어도 그와 같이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삼형식 문형은요, 목적어가 몇 개 필요하죠? 한 개 필요합니다. 그래서 the writer wrote, 이 wrote가 어, 무엇 무엇을 하다의 의미, 목적어를 필요로 하는 삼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삼형식 동사에다가는 이제 쓰리브이, 삼형식 동사라는 체크를 해주시면 아, 뒤에 목적어가 필요하구나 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예, wrote 뒤에다가 예, 삼형식 동사. 그러면 뒤에 뭐가 와야 된다? 주어와 마찬가지로 명사류가 와야 됩니다. 명사, 명사. 이렇게 목적어 자리에 명사가 제대로 왔는지를 확인하는 건데 학교 시험 문제에서는 이제 삼형식 동사 뒤에다가 뭐를 붙이냐면 목적어를 바로 취해야 되는데 이 가운데다가 전치사를 씁니다.
네, 전치사가 필요하진 않겠죠. 네, 필요하지 않은데 예를 들면 너무 자연스러워요. discuss라는 의논하, 의논하다, 토론하다라는 동사 뒤에다가 보통 about을 붙여요. 그런데 사실 discuss는 토론하다 의미보다는 뭐뭐에 대해 토론하다. 이미 이 안에 뭐뭐에 대해라는 의미가 있어요. 네. 그런데 about이라는 게 붙이면은 어마, about은 뭐뭐에 대해잖아요. 두 가지 의미가 지금 중복이 됩니다. 이렇게. 뭐뭐에 대해, 뭐뭐에 대해. 그쵸? 그래서 얘가 타동사여서 뒤에 목적어를 바로 취하는데, 명사를 바로 쓰는데, 어, 중간에 전치사를 쓰게 되면은 틀렸다. 네, 그래서 너무 이제 해석할 때 너무 자연스럽다 보니까 학교에서 해석 문제로, 그러니까 문법 문제로 자주 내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 삼형식 동사의 목적어를 바로 취하는지 아니면 중간에 어, 불필요한 전치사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하셔가지고 보시면 되고요. 그 삼 번 resemble with 할 때 with 제거가 되어 있죠. 그래서 resemble이라는 게 닮았다라기보다는 뭐뭐와 닮았다, 뭐뭐와 이렇게 해석을 하시는 게 어, with를 붙이지 않게 되죠. married도 마찬가지죠. 누구누구와 결혼을 한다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with를 쓰진 않고요. 중요한 거 삼 번, 사 번, 오 번입니다. discuss 뒤에 about. 이거는 뭐뭐에 대해 토론하다 discussed가 있기 때문에 about 쓰지 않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중에서 시험에 주로 나오는 것들 중에 하나가 이제 십 번. 십 번에 a stranger entered into가 나왔는데요. 여기 낯선 사람이 집에 들어갔다라는 표현에서 enter, 타동사를 쓰게 돼요. 그쵸? 그런데 enter 뒤에다가 into를 쓴 게 맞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enter이 자동사일 때. 네, 자동사일 때 내가 전, 목적어를 쓰고 싶다 그러면 중간에 전치사를 맞게 쓰면 되는데 enter into는 일단은 들어가다 의미는 아니고요. enter이 자동사일 때 into랑 같이 결합돼가지고 시작하다 의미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의미가 다른 것까지 알아두셔야 되는데 책에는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밑에 혼동 동사에서 에스브이 문형으로 쓰일 때 자, 의미와 철자를 잘 구분해야 되겠죠. 고일 때 시험에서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lie는 일단 여기서 자동사예요, 타동사예요? 자동사죠. I lay. 여기서 I lay라고 하는 게 내가 눕다, 눕다 자동사가 지금 과거형으로 쓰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나는 누웠다. 얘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구분할 수 있는 거는 얘가 자동사라고 하면은 뒤에 목적어인 명사가 없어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도 지금 전치사구가 바로 나왔기 때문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나는 누웠다. 이렇게 자동사 개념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she never lies 할 때 사실 lie라는 게 우리가 이제 알고 있는 거짓말하다가 있어요. 그래서 그녀는 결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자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를 쓰지 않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그 lay, laid, laid 현재형, 과거형, 과거 분사형 이 lay라는 단어를 보셨을 거예요. 이 lay는요, 어, 얘 두 개는 자동사지만 타동사입니다. 그래서 무엇 무엇을 놓다 또는 무엇 무엇을 눕히다 또는 무엇 무엇을 알을 낳다 이런 식으로 타동사의 개념이라서 거기 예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I lay 다음에 바로 어, mobile phone이라는 명사, 목적어가 나와 있죠. 목적어의 유무에 따라서 우리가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 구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타동사이기 때문에 에스브이오 삼형식 문형이 되겠죠. 밑에 rise, rose, risen 떠오르다, 상승하다 이건 자동사예요, 타동사예요? rise가 자동사죠. 뒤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Each year는 매년 부사가 되겠고요. 밑에 raise는 타동사, 무엇 무엇을 들어 올리다의 개념이죠. 목적어 his hand가 있고요. 자, 마지막에 sit, sat, sat 이거는 자동사고요. 네. 타동사의 개념 이 sit에다가 별표 조그맣게 해주시고요. 얘는 타동사여서 누구누구를 앉히다의 뜻이에요. 그쵸? 누구누구를 앉히다. 그러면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타동사이기 때문에 목적어, 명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us. 자, 우리를 어디 어디에 앉혔다 해서 목적어가 나와 있어요. 그쵸? 이건 타동사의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오른쪽에 이제 문제를 풀면서 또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까지 문제를 같이 풀었고요. B번은 제가 숙제, B번, C번은 숙제를 내줬으니까 B번, C번까지 문제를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